안녕하세요. 대한공경매사협회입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으시죠? 그래서 저희 협회에서 법원경매, 실전경매고수 양성 패키지를 준비했습니다. 경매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누구나 생각하실 것입니다. 단 한 번에 경매의 고수가 될 수 없을까라고요. 그 대답은 될 수 있습니다. 도기안과 부자되기 과정은 이론 부분의 법원경매 최고의 과정과 실전 부분의 일대일 피티 과정 이 회, 시세 분석, 명도화법, 포커스 과정, 그리고 컨설팅 비용 백만 원 할인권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가질 수 있는 과정입니다. 법원경매 이론과 실무, 그리고 실전 투자를 도기안 협회장에게 직접 배우면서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최고수가 되는 패키지. 도기안과 부자되기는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 전화 주십시오. 당신의 오 년을 벌어드리겠습니다.
본 방송은 전 국민의 가난 탈출을 목적으로 합니다. 돈을 벌 수밖에 없는 확실한 재테크를 가까이 두고 엉뚱한 곳에서 애써 벌었던 돈을 날리는 어리석은 짓을 중단시키기 위해 만든 방송입니다. 법원 경매와 공매 지식은 물론 경제 상식을 주로 다루며 일방적 지식 전달이 아닌 쌍방향 소통을 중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저번 시간의 연장선에서 그 재테크, 저번 주가 한 게 그 재테크의 속성에 관한 것이었죠.
예.
어, 어떤 거였죠? 재테크의 속성?
원금 보전 속도.
음. 기억나시는 분? 또, 나중에, 예. 자, 원금 보장하고 속도. 요 두 가지가 골고루 원만해야 재테크라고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러지 않고 재테크라고 이름을 다는 것은 좀 안 맞죠. 그죠? 어, 자, 전혀 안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요즘에 그 약들의 문제점들 막 나오잖아요. 뭐 명인제약에 뭐 이가탄탄이 문제 됐었다면서요. 어, 저는 그건 안 봤지만은 어, 효과가 엄청나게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효과가 없다면서요. 그죠? 그러니까 이가탄탄이 아닌 거지 이제. 그 다음에 그 씨제이에서 팔았던 그 쏘팔메토, 어, 요런 경우 같은 경우도 전립선 치료제라고 막 이렇게 좋다라고 막 엄청나게 매출을 일으켰는데, 어, 그게 효과가 없다라고 밝혀지니까 매출이 뚝 떨어지면서 이걸 사기친 거 아니냐. 그런 기사 아시는 분?
전혀 모르시는 거예요. <laughs> 금방 이가탄탄 얘기도 처음 들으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 그건 들었, 들으셨어요. 예. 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름은 다 누구나 짓는다. 이름은. 여기 전립선 치료제입니다. 이가 좋아지는 겁니다. 다 하고 하고 순식간에 팔아먹고, 그럼 파는 놈이 몰랐을까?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지. 솔직히 말하면 그 회사 사장이 몰랐다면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몰랐으면 지금 연구원들 다 모가지 쳐내야지 이제. 그죠? 뭐 연구원들이 다 만들고 공장에서 공정 거쳐서 광고팀에서 홍보 짜가지고 연예인 섭외하고 노래까지 지어가지고 이가탄탄 이렇게 했던 건데, 그게 뻥으로 드러나는 데는 몇 년 걸리죠. 그 사이에 돈을 벌었다. 제가 그 팟캐스트에 최근에 올린 거 펜으로 쓴 거 혹시 들으신 분? 보셨어요? 예. 거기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제 그분의 질문이 뭐였냐면은, 어, 앞으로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질 것 같다. 앞으로. 어, 앞으로. 그럴 것 같으니까 내가 투자를 해야 될 건지 망설여진다. 제가 이제 그거는 이제 독하게 얘기를 하면 통상 집을 안 가진 사람이 제도에 민감합니다. 항상. 예, 투자를 안 해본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옷에 물이 아직 젖기 전에는 밖에 소나기가 오면 어때요? 밖에 나가면 물에 젖으면 어떡하죠? 막 이런 생각을 막 해. 그죠? 근데 그 밖에서 돌아다니는 사람은 그 정도 비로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돌아다닌다는 거죠. 어, 뭐 우산을 쓰고 다니든 장화를 신든 아예 젖든 말든 반바지에 샌들을 신어버리면 뭐 없죠. 그죠? 그러니까 자기가 안 다치려고 생각하면 모든 게 공포스러운데, 어, 내가 다치더라도 일정한 목적지를 가겠다는 사람한테는 그 정도는 어, 미풍에 불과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선풍기 바람 있죠. 이렇게 손바닥에 이렇게 하는 거. 그거 겁나서 안 트는 사람 없거든요. 그죠? 태풍처럼 돼가지고 막 그냥 나무까지 꺾일 정도 되면은 겁나면 이제 안 나가는 게 이해가 되는데, 밖에 그냥 살짝 비 온 거 가지고도 겁나는 사람들이 많은데, 주로 투자 무경험자나 집을 가지지 않은 자들이 그렇습니다. 음. 그럼 집을 많이 가진 사람들은 그 월세 선진화 방안 이런 거 들으셨죠? 예, 그거에 겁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안 먹어. 좀 짜증은 내지. 돈 좀 올곧이 먹어야 되는데 자꾸 와서 수저를 좀 대려고 하잖아요, 정부가. 그러니까 짜증이 나는 것이지 그것 때문에 집 사는 거나 재테크를 안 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좋은 줄 아니까.
근데 이제 집을 안 가진 사람들은 이제 막 가지려고 하는데 세금 때린다 그러니까 안 가져버려요. 아, 다 그래, 똑같아. 항상 안 해본 놈이 겁은 제일 많다. 맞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그 판서로 하는 그 펜으로 쓰는 거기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여기서 시작해서 망하기 직전까지만 돈 벌면 되는 거네. 그죠? 여러분들 직장도 이십 년 다니면 퇴직하잖아요. 이십 년 후에 퇴직할 거니까 안 다녀야 되는 거야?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차피 퇴직할 건데 뭐하러 직장을 다니냐? 아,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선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는 어, 현실적으로 벌어지는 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 단돈 얼마가 벌리면 그 일을 하잖아요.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사, 또 사업이라는 게 자영업도 하다가 몇 년 있다 망하고, 어, 직장도 다니다가 잘리고, 공무원도 잘리는데 직업도 바뀌고 나도 바뀌고 다 바뀌는 거 뻔히 본인들 알면서 겪어봐놓고서는 부동산을 하려고 하니까 앞으로 안 좋으면 어떡하죠를 들고 오는 거죠. 음. 앞으로 안 좋으면 어떡하죠 했으니까 안 좋기 전까지 벌면 되겠네. 되죠? 근데 그 안 좋다라는 그 안 좋은 게 얼마나 안 좋은 것이냐. 아, 서울역 노숙자보다 안 좋은 것이냐. 아니면 어디 알바로 노가다를 뛰는 것보다 안 좋은 것인가. 그죠? 비행기가 안 좋은 비행기 타도 케이티엑스보다 빨리 가요. 그죠? 그러니까 안 좋다는 게 어떤 관념에서 안 좋은 것인가를 보셔야 된다. 근데 이제 그죠? 구루마가 아무리 좋아도 자전거보다 느리지 않아요. <laughs> 그죠? 이렇게 생각해요. 자전, 구루마의 최상급은 자전거의 최하급보다 느려요. 그죠? 그러니까 안 좋다라는 관념을 안 좋다라는 거가 객관적으로 이렇게 안 좋은지를 봐야 되는데 그냥 안 좋다라는 단어에만 집착을 해서 안 좋다라고 표현을 한다. 그거가 이제 뭐예요? 색맹 이렇게 표현한다. 색맹. 색맹 뜻이 뭐예요? 색깔을 색이 색이죠. 맹. 눈멀 맹자 어떻게 쓰더라? 이렇게 쓰죠. 눈이 망했다 그래요. 눈멀 맹. 그러니까 눈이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색맹이 되면 어떤 게 있습니까? 적록색명, 색맹 그러죠. 빨간색하고 적색하고 녹색이 구별이 안 돼. 일반적으로는 구별이 되죠. 그러나 색맹이 오면은 구별이 안 옵니다. 그죠? 정, 정, 적록색맹이 있고 또 뭔 색맹이 있는데? 아시는 분?
주로 경매를 들으시는 분들은 세상 일에 관심이 없는 도인 같아. <laughs> 경제 뉴스 몰라, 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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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에? 원래 제가 늘 우리 직원들한테 얘기를 하지만은 경매라는 거는 정말 부동산의 최고봉입니다. 그래서 경매를 잘 다루면 다른 거에서 약할 수가 없어요. 경매 구성 자체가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종의 그 철인 삼 종 경기의 마스터 같은 느낌? 그죠? 수영도 잘해야 돼. 자전거도 잘 타야 돼. 마라톤도 잘해야지 철은 철인이 되는 거죠. 그죠? 누구는 마라톤만 잘하죠? 그죠? 이봉주 선수 마라톤은 잘하는데 앞에 호수가 있으면 스탑하잖아. 그죠? 근데 철인은 안 그래. 마라톤도 비슷하게 뛰면서 바로 그냥 호수에 뛰어들어서 톡 들어가는. 아, 경매 고수가 여러분이 되시려면 세상사에 관심이 많으셔야 됩니다. 왜? 경매가 뭘 보는 도구죠? 뭘 보죠? 어? 세상을 본다고? <laughs> 돈을 버는 도구지. 그죠? 경매라는 건 돈을 버는 도구예요. 미술 그리는 도구가 아니라고요. 돈 버는 도구이기 때문에, 돈을 벌어들이는 효율적인 도구이기 때문에, 돈이란 게 뭐예요? 돈같이 세속에 찌든 게 어디 있어요? 세속의 대표가 돈 아니에요? 그죠? 응. 가장 속물이고 가장 세상에서 드러나 있는 게 돈이다. 이 돈 때문에 재벌들도 있고 국회의원들도 돈 받고 난리를 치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돈 때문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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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고 살다가 죽죠. 그죠? 지금 최근에 뭐 시의원이 누구 뭐 천억대인가 사람 죽인 것도 뭐 때문에? 다 돈. 그 돈 오천만 원 빌려갔다가 일어난 오억이었나요? 오천인가요? 그것도 모르시지? <laughs> 오천이었나? 오억인가요? 예, 오억을 빌려갔는데 빨리 안 내놓으니까 야, 너 이렇게 소문 낼 거야 그랬더니 사람 시켜 죽였잖아요. 그죠? 근데 솔직히 시의원한테 오억은 일도 아니거든요. 자기 통장에 오억이 없어도 자기 지인들, 그 보세요. 의원이 되려면 당원이 있고 그 밑에 등등등등 수도 없는 수천 명이 있어요. 걔네한테 야, 천만 원만 좀 빌려줘 해도 오억만 되는 건 하루 저녁이라 솔직히. 내가 급해서 그러니. 그죠? 어, 그런 돈을 가지고 괜히 어떤 융통성이 없다가 사람까지 죽이고 신세도 망치게 되는 게 돈이다. 그런데 그런 돈을 가장 쉽게 버는 도구가 경매로 선택을 하셨으니 여러분들은 거기에 엄청난 탁월한 능력이 갖춰져야만 경매에서 빛을 보는 거예요. 경매는 이제 하다 보면은 어, 부동산의 최고봉이라는 말이 맞습니다. 아, 그죠? 어떤 물건을 바로 사는, 아, 난 땅 전문가입니다. 개발 전문가입니다. 디벨로퍼인데요. 뭘 해봤자 결국은 관공서랑 얘기밖에 더 있어요.
우리는 뭐예요? 명도도 해야 돼. 이제 사람을 내보내야 돼요. 그러니까 협상을 잘해야 돼. 그죠? 협상을 잘하려면은 돈을 들고 흔들어야 되니까 돈도 좀 있어야 돼. 자, 협상을 하다가 안 되면 뭐 어떻게 돼요? 법으로 가야 되니까 법을 또 전문가여야 돼. 그죠? 그냥 변호사는 법은 전문가인데 협상은 전문가가 아니죠. 어, 그러니까 그래서 변호사, 법무사가 경매 현장에 못 들어와요. 왜? 협상을 못 하니까. 어디 가서 가오 잡는 건 쉽게 잘해봤는데 와서 얘 이렇게 대놓고 협상을 안 해봤다 이거죠. 협상을 하려면 기본 원칙이 뭐예요? 상대를 인정하는 데서 온다. 인정 안 하는데 협상이 돼요? 안 되지. 찍어 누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문제가 돼서 안 되고. 그러니까 우리는 협상도 잘해야 경매도 잘하고, 경매를 잘하면 뭐가 벌린다? 돈이 버는 거예요. 그럼 시세조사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시세조사를 하는 데 있어서 어때요? 여러분들이 물어보면은 부동산업자가 예 하고 리포트를 한 다섯 장씩 써서 제가 말로 설명드리기 너무 듣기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녹음을 해서 또는 리포트를 써서 이메일로 보내드릴게요. 이런 부동산업자 보신 분 없잖아. 그러면 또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해서 정보를 빼낼 것인가? 어떻게? 음. 요런 거를 경매 학원에서 배워보신 분 없잖아요. 그런 거 가르치지도 않아. 그런 거가 있다고, 그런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그런 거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 <laughs> 그런 거 없다. 그냥 한다. 아니, 농사 감자를 하나 심어도 감자 심는 법이 따로 있는데, 그죠? 시세조사라는 것을 캐내는데 그 캐내는 법이 없겠습니까? 법이 있지. 그죠? 예, 그런 법은 몰라도 밥은 살짝 먹고 살지만 배는 고프죠. 그래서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한 거다. 그러니까 이게 경매라는 게 그래서 어렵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게 아닌데 우선 <laughs> 입가심으로 먼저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제 재테크라는 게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원금 보장하고 속도 면에서 맞아줘야, 요 두 가지를 갖춰야 이름하여 뭐라고 한다? 재테크라고 붙인다. 그러니까 저 두 가지가 갖춰지지 않으면 재테크라고 이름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군가가 이거가 훌륭한 재테크야, 야 이거 굉장히 좋은 부업이야 라고 누군가가 얘기를 한다면, 야 그건 어떠냐, 이 두 가지 관점에서 물어보셔야 돼. 그죠? 두 가지 관점에서 따져보셔가지고 아니면 야 이거는 아니다라고 해야 돼요. 마치 그 우시장에 소를 끌고 와서 이놈이 농사도 잘 짓고 좋아 딱 보는데 전문가가 딱 보면 이 엉덩이에다 도장을 찍는데 중, 하 딱 찍어버린다. 아 나는 이게 뭔데, 내가 이렇게 아끼던 소인데, 어? 힘도 얼마나 좋은지 아냐, 얘가 먹성도 좋고 아주 좋아 라고 해도 우시장에 가면 전문가 눈에는 하품으로 딱 보는다.
그죠? 그러니까 전문가의 눈에 보라, 바라보는 고기하고 그거를 키우는 주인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고기는 다른 것이죠. 맞죠? 그런 것처럼 재테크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주식이나 펀드나 이런 사람들의 눈에서는 재테크라고 이름을 붙이더라도 여러분의 눈에서 재테크가 아니면 하! 이렇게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티비에서 떠드니까 재테크구나 하고 입으로 외우고 다닌다. 그러니까 세상에 주인이 안 되고 종이 되니까 부자 될 턱이 없는 거죠. 근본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남이 뭐라고 떠드는 거를 애워서 다니는 거는 다 아무나 한다. 음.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기준을 항상 정해 놓으시고 살펴보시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두 가지의 기준에 맞는가 안 맞는가 우선 해부를 해보시죠. 해부. 자, 우선 주식하고 유사한 게 뭐 있죠? 펀드가 있겠죠? 아, 주식이나 펀드. 자, 주식을 하는 방송을 저도 이렇게 가끔 본 적이 있습니다. 간혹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서 어, 이렇게 그 주식에서 돈 번 사람이 거의 없는 이 세상에서도 방송을 보면 주식하는 사람들을 보면 미친놈 같아. 그는 그냥 목사가 심령이 이렇게 감흥돼서 웰웰 떠드는 것처럼 떠들더라고요. 극히 비논리적인 단어들을 막 쏟아내는데 그걸 방송에서 딱 찍어서 뿌려요. 자기가 뭔 소리 하는지를 몰라. 앞소리하고 뒷소리가 달라. 어, 저, 저의 강의는 항상 일맥상통합니다. <laughs> 일맥. 어, 앞뒤가 안 맞으면 이상한 놈 되니까 앞뒤를 맞춰서 강의하려고 저는 노력을 하죠. 예. 그래서 진짜로 그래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세요. 야, 이 전쟁터 가면 열 명 가면은 아홉 명은 살고 한 명만 다리 다쳤어 라고 진짜로 그렇게 돼야 여러분들 꼬셔서 전쟁에 보내죠. 안 그래요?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열 명이 가면 아홉 명이 다 죽어버리고 한 명은 장애인 돼서 와. 그게 현실인데, 그게 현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한테는 국내에서 방송으로 여러분들이 이걸 하면 이 기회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고 뭘로 하고 돈도 주고 하니까 가시죠! 그러면서 옛날 베트남 전쟁에서 미군을 꼬셔서 다 보내잖아요. 그죠? 그런 일들을 여러분 같으면 하시겠어요? 뻔히 아는데 가면 다 죽어. 뭐 고엽제도 막 맞고 와, 막. 어때요? 알면서 보낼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냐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 아시죠? 주식이나 펀드에서 어떻게 돌아간다는 걸 모르는 분 있나요? 어떻게 돼요?
주식 펀드 하면. 어, 그죠? 된 사람 보신 분, 내 주변에서, 야, 나 주변에서 주식해가지고 펀드에서 일억 했던데 이억 됐다? 그랬는데 오 년 전에 이억 하는데 요즘 십억 가지고 놀더라. 이런 사람 보신 분? 없어. 제가 알기로도 없어요. 그렇게 되는 사람이 있으면 저도 하지 않았을까요? 그죠? 네, 근데 대부분 이제 변호사 하는 사람이 주식을 하게 되면은 뭐 장이 마감할 때까지 자기 본업을 못 한다 그럽니다. 그죠? 어, 몇 분 사이에도 돈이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사람이 속이 타서 죽어버리려는 거죠. 음. 차라리 그 정도 스릴을 즐기시고 싶으시면 에버랜드에 가서 적은 돈으로 간이 배 밖으로 나, <laughs> 심장이 나올 때까지 그냥 그런 걸 타는 거지 막. 차라리 그런 스릴을 경험하시는 게 낫지. 아니면은 뭐 전쟁터에 자원해서 아프가니스탄을 한번 갔다 오든가. 차라리 그런 게 낫지. 어떻게 돈 벌겠다고 하면서 그런 스릴을 느낀다고 하는 것인지 어, 합리적인 생각에서는 저는 이해가 안 되죠. 주식 같은 경우도 장기 투자를 해야만 성공을 합니다. 반드시. 예, 장기를 하면 돼요. 우리나라의 경, 경제 규모는 누구십니까? <laughs> 자, 자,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는 성장을 할 겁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그러니까 그러면 주식으로 돈 버는 틈새는 딱 한 가지 있어요. 일 번 작전 세력에 들어가는 법. 그죠? 작전을 하고 치고 빠지면 돼. 근데 작전도 하다가 실패할 확률이 반 이상은 넘어요. 그러니까 그게 죽음의 길이죠. 그러니까 그건 싫으시잖아요. 자, 원금 보장 유지하고 싶으시죠? 그럼 작전보다는 우량한 거 하나 사서 내비둬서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돼요. 그러니까 주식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정말 정보 아니면 정보 없잖아요. 여러분들한테 들어오는 정보는 다 알잖아, 세상 사람이. 그러니까 정보는 정보를 통해서 내가 큰 돈을 벌겠다는 거는 극히 드물죠. 철저한 인맥으로 형성된 거니까. 왜냐하면 이런 정보가 새버리면 큰일 나죠. 저부터도 먹을 게 없어지니까. 저가 어떤 주식에 대한 정보가 있으면 분명히 소수한테만 얘기해서 묶어서 가려고 하겠죠. 보편화되는 순간 똥값 돼버리니까. 예. 자, 그런 식이다. 그래서 주식으로 성공하는 길은 장기 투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주식이나 펀드나 이런 거는요, 우선 원금 보장이라는 일 번 항목에 철저히 위배되죠. 철저히 위배돼. 하루 사이에 몇천, 몇억 날린 사람도 봤어요.
그러니까 이 바닥은 원금 보장이 안 된다. 우리가 포카판에서 원금 보장 된다고 믿는 사람 있나요? 없잖아. 어, 그러니 그래도 하죠. 어, 주식하고 똑같다. 그러니까 주식은 사실상 어찌 보면 분명한 거는요, 도박입니다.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어, 도박을 즐기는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정답에 가깝습니다. 인생은 한 방이다 라는 얘기를 믿, 믿는 자들의 모임이다. 그리고 도박이라는 거의 특징은 뭐예요? 중독이 됩니다. 그래서 머리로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안 하면 손발이 덜덜덜 떨립니다. 음. 어, 저는 제 가장 가까운 데서도 많이 봤어요. 음, 몇억 원을 날리고 또 날리고 몇천 날리고 하면서 자기 입에 비싼 음식은 못 넣습니다. 어, 제가 늘 말했지만 일억을 날리거나 일억, 일억이 뭐예요? 천만 원이면은 어, 호텔에 가서 뷔페 하루 한 개 저녁 먹으면 십만 원이면 뷔페를 먹습니다. 천만 원이면 백 번 정도 먹을 수 있어. 호텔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한 달에 한 번 가면은 일 년에 열두 번이니까 구 년 정도를 가죠. 팔 년. 팔 년 정도의 호텔에 매월 가서 비싼 뷔페를 먹을 수 있는 돈이 천만 원이다. 그 돈 날리는 걸 우습게 안 돼. 그죠? 그래서 어, 여기는 절대 안 돼. 근데도 중독이 돼요. 그래서 계속 합니다. 계속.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적어도 재테크 한다는 사람들이 이런 거 해대면은 진짜 끝장났다고 보면 돼요.